내가 또 누구 나온 날 다 봤지. <laughs> 나온 날 다 봤고 6회분이라 가지고 이렇게 툭툭 볼 수 있어. 근데 아, 역시 이게 있더라. 10년이라는 시간을 무시할 수 없는 게, 아, 촌스러워요. 촌스럽고 학교 현장에 대한 표현들이 약간 올드해. 애들이 수능만 바라봐요. 야, 지금 수시로 바뀐 지가 언젠데, 씨. 그냥 내가 감안하고 넘어갔죠. 보통 1편에서 재미없으면 안 봐버리거든? 근데 뭔가 학교 이야기는 선생님한테는 좀 이렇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보게 돼요. 아, 2편, 3편 지나가면서부터 이게 좀 정돈이 되더라고, 확실히. 목표가 명확해. 뭐, 외계인이 침공을 했다. 근데 여기 이게 없어. 난 이게 이 웹툰의 성공의 비법이야. 예전에는 외계인이 왜 왔는지 설명하다가 시간 다 가! 뭔가 근거를 찾아야 되잖아. 외계인이. 알고 보니까 뭐 우리한테 뭘 원했다더라. 뭐 평화를, 뭐 이런 어떤, 이 필요 없고, 그냥 왔어. 쟤들하고 우리하고 싸워. 이유 설명 안 해. 그냥 쟤는 우리를 죽이고 나는 살려면 쟤를 죽여야 돼요. 야, 요게 10년 전에 굉장히 내가 보기에는 핫한 주제였던 것 같아요. 이유 없어. 그냥 공격을 받고 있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고3 <laughs> 학생들을 예비군으로 투입을 하는다라는 요 설정이 올드하지만 타당성이 나는 느껴지더라고요. 이유가 뭐냐면 수능이 한 6개월 정도 남은 시점에서 전쟁이 벌어지는 거야. 외계 생명체랑. 근데 워낙 저 녀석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이제 군사력으로 밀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병이 없죠. 보병이 없고 자꾸 죽어나가니까 19세의 남녀 불문이야. 그냥 무조건 얘들을 받아주기로 하는데 여기다 조건을 거는 거죠. 가산점 줄 거야. 근데 그 가산점이 넘사벽인 거예요. 이게 공부로는 해결이 안 돼. 자, 니들도 그럼 하겠어, 안 하겠어? 난 이건 개연성 있다고 봐요. 되게 잔인하게도 이게 그냥 입시 제도를 되게 극악하게 묘사를 했다라는 느낌이 난 좀 받았어. 이유는 중요하잖아. 어쨌든 제도는 만들어져 있고 외부적으로 뭐가 있어요? 위기감이 팽배해. 난 알 것 같아. <laughs> 정말 말 그대로 고3과 입시에 대한 부분을 되게 극악하게 묘사를 한 거예요. 전쟁 같은 너희들 일상을 묘사하는 거야, 고3들의. 주제가 뭐냐면, 와, 난 여기서 약간 소름 돋는. 이제 담임 선생님이 없는 상태에서 소대장이 얘들을 책임지면서 이렇게 군사훈련을 하면서 이제 담임처럼 이렇게. 근데 그분이 나중에 또 안 볼 거지? 네, 보지 마. 죽어. <laughs> 6편에 죽어요. 되게 멋지게 죽어. 죽으면서 애들한테 그 얘기를 해. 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? 죽으면서 이 얘기를 해요. 얘들아, 너희들은 끝까지 살아남아. 그러면서 팍! 이야기 끝나요. 거기서 이제. 그러고서 6편이 끝난 거야. 자, 스포일러 다 했어. 그 사람이 죽으면서 했던 얘기가 주제인 거야. 이유 불문이야. 이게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나도 설명할 수 없다라는 거야. 이미 벌어진 일이야. 우리는 그럼 뭘 해야 되냐 이거죠. 상황을 바꾸는 건 개인적인 생존밖에 없어. 혹은 이 집단으로 구분되어 있는 너희 학급, 다른 학급은 비춰주지도 않아요. 자기 주변에 있는, 야, 우선 살자. 생존. 자꾸 이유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, 야, 우선 살아야 돼. 죽으면 끝이야. 아, 그 소대장이 거기서 죽어가면서 했던. 그러니까 죽기 전에 왜 이렇게 대사가 많아? 그동안 뭐 행복했고 너희들은 끝까지 살아남아야 돼. 빵! 하여튼 할 얘기 다 하고 죽습니다. 빵! 근데 그게 주제야. 내가 갑자기 여기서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아, 마지막에 좀 그것 때문에 좀 소름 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그럼 과연 맞는 얘기냐라는 건 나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. 그 정도까지 내가 통찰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, 자, 자꾸 고3 생활하면 애들이 이유를 찾아요. 나는 왜 여기 있는 것이? 이러면서. 나의 삶의 존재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? 과연 대학은 나에게. 얘들아, 그거 질문한 여유가 없어. 그래서 입시 제도는 정의롭지 않아요. 강자를 위한 나. 얘들아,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 이거야. 그 제도가 불합리하고, 그 제도가 나한테 불리하고, 그 제도가 우리를 괴롭히고, 세상의 모든 것들이 무조건 이유를 갖고 있는 건 아니거든. 어쩌다 보니까 생긴 거일 수 있어. 그럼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, 너희들 개개인의, 아, 난 이 얘기가 좀 안타깝지만, 야, 살아남아야 돼. 니들 그러려고 이 자리에 있는 거야. 입시에서 살아남아야 니들이 궁금한 이유도 찾을 수 있을 수도 있는 거야. 현실은 이래. 살아남아야 돼. 점수가 인생의 전부입니까? 나는 아니라고 얘기를 할게요. 근데 생존해내지 못하면 그 어떤 이유도 우리가 찾아내지 못한다. 치사하고 더러운데 점수 잘 맞자고. 등급 잘 맞고 좋은 대학 가 살아남아서 찾으세요. 그리고 요 입시 외계인의 침공과 또 같은 정말 얼토당토하는 상황들이 막 벌어져. 내가 보기에도 그래. 얼토당토 안 해요. 이게 선생님으로서 너희들한테 해야 될 얘기가 맞나라는 고민들을 들었는데 현실은 맞는 것 같아요. 현실은. 그래서 입시가 끝난 이후에 생존을 하시기를 좀 바란다. 그래서 아무튼 요걸 보면서 아주 별 생각을 많이 했네요. 아무튼 넘어가시고.